안녕하세요. BIM 매니저 장동수입니다. 오늘은 예전에 Revit 2021.1 버전에서 개선된 사항을 소개해드리면서 말씀드렸던 내용 중에서 새롭게 추가된 기능인 공유 뷰 기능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 내용과 관련된 질문은 댓글을 달아주시면 최대한 빨리 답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도 BIM, Revit, Dynamo와 관련된 유익한 강의를 제공할 예정이니 구독해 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공유 뷰는 쉽게 말씀드리면 Revit 파일 안에 있는 3D 뷰를 링크로 생성해서 다른 사용자에게 보낼 수 있는 기능으로, 링크를 제공받은 사용자는 Revit 프로그램이 없어도 해당 3D 뷰를 브라우저를 통해서 볼 수 있고요. 원하는 부분을 자유롭게 탐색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또한 무료 사이트인 오토데스크 뷰어 사이트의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추가적으로 Markup 기능을 통해서 간단한 코멘트도 3D 공유 뷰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저장된 정보는 공유 뷰 링크를 받은 사람이라면 누구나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팀원 간에 자유롭게 의사 교환을 하거나 작업 지시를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아주 유용한 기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먼저 사용자가 공유 뷰를 생성하는 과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공유 뷰는 리본 영역에서 공동 작업 탭으로 이동하시면 맨 오른쪽 끝에서 찾으실 수 있고요. 이 공유 뷰 아이콘을 클릭하면 이렇게 공유 뷰 부분이 오른쪽에 나타나게 됩니다. 당연히 이전에 공유 뷰를 생성했던 기록이 없으면 이렇게 아무것도 나타나지 않는데요. 여기서 새로운 공유 뷰를 생성하기 위해서 새 공유 뷰 버튼을 누릅니다. 참고로 현재 열고 있는 뷰가 3D 뷰가 아닌 경우에는 3D 뷰를 열고 기능을 실행해야 한다는 이런 팝업 창이 나타나고요. 3D 뷰를 열고 있다면 보시는 것처럼 새 공유 뷰의 이름을 지정할 수 있는 팝업 창이 나타납니다. 여기서 원하는 이름을 입력하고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공유 뷰를 추출하는 중이라는 안내의 팝업 창이 나타나는데요. Revit 프로젝트 파일의 크기나 요소의 개수 등에 따라서 공유 뷰를 추출하는 시간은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공유 뷰를 생성하면 이렇게 공유 뷰를 업로드하고 있는 중이라는 안내로 바뀌게 되고요.
모든 과정이 완료되면 이렇게 공유 뷰를 공유했다는 메시지와 함께 여기 보시면 추출한 공유 뷰를 브라우저에서 볼 수 있는 옵션과 이 공유 뷰의 링크를 복사할 수 있는 옵션이 있습니다. 만약 다른 사용자에게 이 공유 뷰의 정보를 보내려고 하면 이 링크 복사 옵션을 선택한 다음에 이메일에 해당 링크를 포함해서 보내시면 되고요. 이 브라우저에서 보기 옵션을 선택하면 이렇게 공유 뷰 링크를 받은 사용자처럼 브라우저에서 생성한 공유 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브라우저에서 보기 옵션을 클릭해서 추출한 3D 뷰를 보시면 이렇게 Revit에서 보는 것과 큰 차이가 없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래쪽에 각 기능들이 있는데요. 왼쪽에 보이는 기능은 대부분 뷰를 회전하거나 초점을 이동하는 기능이니까 한 번씩 테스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Revit과 사용하는 방법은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거리를 측정할 수 있는 Measure라는 기능도 있습니다. 이렇게 아이콘을 클릭하시고 두 지점을 지정하시면 거리를 측정하실 수 있습니다. 그 옆에는 3D 뷰를 특정 방향에서 잘라서 단면 형식으로 볼 수 있는 섹션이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그 위로 네 가지의 옵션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뷰에서 이 방향이 X 방향이고요. 이 방향이 Y 방향, 그리고 수직 방향, 위아래로 되어 있는 이 방향이 Z 방향이 됩니다. 그래서 X-plane을 선택하시면 이렇게 X축과 수직인 면을 기준으로 건물이 잘리게 되고요. 여기서 보이는 이 화살표를 드래그해서 단면 위치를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 두 개의 호 모양은 잘린 단면을 이렇게 회전하실 수 있는 기능입니다. 같은 방법으로 Y-plane과 Z-plane을 선택하시면 해당 축 방향으로 잘린 단면 뷰를 통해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맨 마지막 옵션인 박스는 축을 기준으로 단면을 생성하는 것이 아니라 박스를 기준으로 위치에 따라서 박스 안에 포함된 요소만 보이게 되는 옵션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선택하고 박스를 이동하면 안에 있는 건물만, 이 박스 안에 있는 건물만 단면으로 보이는 옵션입니다. 섹션 기능을 해제하시고자 하시면 이 네 가지 옵션 중에서 선택했던 옵션을 다시 클릭하면 이렇게 원래 3D 뷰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는 이렇게 Explode라는 옵션이 있는데요. 이것은 말 그대로 각 요소를 분리해서 볼 수 있는 옵션인데요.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크게 효용성은 없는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아이콘을 클릭하고 이 바를 드래그하면 이렇게 각 요소가 분리돼서 3D view에 보이게 되고요. 다시 왼쪽 끝으로 드래그하면 원래 모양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 기능을 해제하려면 마찬가지로 이렇게 Explode 아이콘을 다시 누르시면 됩니다. 제가 코멘트를 달 수 있는 Markup 기능이 있다고 했는데요. 여기서는 지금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 이유는 현재 이 오토데스크 뷰어 사이트에 로그인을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로그인을 하면 이렇게 오른쪽 맨 끝에 Markup 아이콘이 나타납니다. 이 아이콘을 클릭하면 화살표나 선을 그릴 수도 있고요. 구름형 수정 기호를 넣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원하는 내용을 텍스트 아이콘을 사용해서 저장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 오른쪽 위의 이 저장, Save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정보가 저장됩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오른쪽에 코멘트 부분에서 클릭하면 해당 사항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나중에 다른 팀원이 수정했다면 이 Resolve 체크박스를 체크하면 됩니다. 이렇게 공유 뷰 기능은 사용자 간의 Revit 3D 모델 정보를 교환하고 서로 의사 교환을 할 수 있는 유용한 기능으로 팀원들 사이에서 효율적으로 사용하면 협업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는 기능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Revit 2021.1 버전에서 새롭게 추가된 기능인 공유 뷰 기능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 영상이 Revit 2021 버전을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